여기 차승원 나왔네? 어, 아니, 아니, 딴 기사 보고 있다가.
차승원?
어, 당신은 오늘 무슨 기사를 봤어?
나?
응.
열받는 기사.
어,
저혈압이 고혈압 될 뻔. 당신도 봤지? 치과 의사가 내연녀한테 보험금 12억 주고 자기 친가족한테는 빚만 남겼던데?
하도 많이 봐가지고. 아, 봤지, 봤지. 어, 응. 어, 맞아.
이거 어떡하지?
전세보증금 3억인데 빚이 5억? 그래서 마이너스 2억이지, 재산이.
그러니까 어떡하지? 이미 죽었는데 더 죽여버릴 수도 없고.
그 동거하던 그 상간녀한테는 보험금이 12억 원이지.
12억이래.
대단하다.
어떡해.
어, 열받았나 봐. 안경 벗었어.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확 그냥. 근데 최소한 그 상간녀한테 소송을 걸 수는 있지?
어, 응, 응. 어, 가능해.
손해배상.
가능해졌어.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가능해.
아,
아, 손해배상 소송? 야, 그건 또 생각 못했던 거다. 당신 대단하다.
나들 대단하지.
어,
나 법무법인 계잖아.
그래. 어유, 어, 걔도 되게 많이 성장했다.
3년 넘었어.
그래.
이제 노견 되겠어.
맞아.
성장이 지나쳐서.
나 그건 생각 못했어. 근데 이 경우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라는 게 원래 가능하고, 그 다음에 당신이 조금 전에 얘기했었던 위자료 청구도 가능하겠다.
응. 또 다른 건 없어?
왜?
다 하자.
그, 아, 없지? 그 이상은.
없어? <laughs>
음,
그러면 일단 위자료.
음. 위자료 청구는 한 2, 3천만 원 정도 가능할 거야.
그거라도 일단 하고.
좋아. 확보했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유류분 반환 청구?
유류분 반환 청구 가능성은, 아, 그게 좀 애매해, 이 사건은.
왜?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상간녀 있잖아. 그냥 동거녀라고 할게.
응.
그, 상간녀면서 동거녀.
상간녀인데 상간녀라는 좋은 말을 놔두고 왜 동거녀야?
상간녀가 더 좋아? <laughs> 알았어. 상간녀, 한테 그러니까 보험 수익자를 상간녀 이름으로 했던 게 1년도 더 전이래.
음, 음, 음.
죽기 1년 더 전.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상간녀는 그 상속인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제3자잖아.
제3자.
제3자한테 재산을 증여한 경우에 유류분 반환 청구라는 걸 행사해서 뺏어 오려면 그 제3자한테 증여를 한 시기가 그 죽은 사람 있지?
음, 음. 치과의사.
치과의사.
음.
그 사람이 죽기 1년 안짝에 들어야 돼. 어, 그래야지 그 반을 찾아올 수가 있단 말이야.
아, 뭐, 예를 들면, 한 6, 7개월.
전에, 죽기 6, 7개월 전에 수익자를 변경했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가능?
아, 그건 가능하지.
근데 1년이 넘으면 불가능?
1년이 아니야, 그렇진 않아. 1년이 넘으면 원칙적으로 되진 않아.
응.
근데 예외적으로 되게 만든 경우가 있어.
뭔데?
그 이제 치과 의사하고 그 여자하고 이제 아 내가 너 줄게.
응. 여자가 누구야?
어, 너 보험 수익자로 그거 해줄게.
상간녀?
어, 상간녀.
어.
어, 미안해.
정확하게 얘기해.
어, 치과 의사하고 상간녀하고 아 그래 내가 너 보험 수익자로 변경해줄게.
응. 응.
어? 나 죽더라도 변경 그거 걱정하지 마. 이랬을 거 아니야. 그랬을 때 그 치과의사 그 인간은 자기가 암에 걸린 걸 당연히 알고 있었고 얼마 살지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자기 가족들한테 남겨진 게 빚뿐이 없다라는 걸 뻔히 알고 있었지 놈은.
응. 응. 그렇지.
근데 그 상간녀, 상간녀도 그러한 사정을 똑같이 알고 있으면 말고 알고 있으면서 자기가 보험 수익자를 자기로 변경하는 것을 허락하고 자기가 받아들였더라면은 그 경우에는 1년이 넘어서도 유류분 반환 청구가 가능해요.
상간녀. 응. 응. 청구할 수 있어? 어, 자기가 받을 것보다 더 적다. 상간녀가 받을 것보다 친가족이 받을 게 더 적다. 그러면 가능하다는 거야?
어, 뭐 비슷한 개념인데, 어, 비슷해. 그러니까 상간녀가 받는 게 이제 12억이잖아.
어,
근데 이제 가족들한테 남겨진 재산이 또 다르게 12억이 있어.
어,
그럼 유류분 반환 청구라는 게 전 재산, 그 망인의 전 재산의 반을 확보하는 게 유류분 반환 청구거든.
어, 24억. 응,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간녀한테 12억 보험 수익금이 돌아간다?
응,
근데 별도로 12억 재산이 더 남겨졌다?
응, 응,
그럼 가족이 12억은 확보가 들어가니까 어, 더 이상 유류분 반환 청구 자체가 안 되지.
응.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없어.
안 되지.
어, 그러네. 응.
근데 자기가 전체 재산의 반은 최소한 확보를 해야 되는데 얘만 12억 가 있고 자기네는 마이너스 2억이야. 그럼 말이 안 되지.
그치. 본처한테는 마이너스 2억이야.
그치, 말이 안 되지.
응,
그러면 이 죽은 치과의사의 재산은 이쪽 12억, 여기 마이너스 2억 해서 10억은 있었잖아.
응, 응.
이 치과의사 놈이.
총 재산이.
아, 자꾸 여기 나오네.
응,
12억, 10억은 있었잖아.
응,
근데 그 10억 원의 순재산 중에서 반, 5억 원은 최소한 이 그 부인하고 어, 딸이 찾아갈 수 있는 재산이 되겠지.
응. 5억. 본처. 응, 응, 응.
그게 유류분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5억을 돌려줘야 되는 거지, 이 상간녀가.
응.
그런 개념이야.
음.
음,
근데 상간녀가 아니에요. 제가 뭘 알겠어요. 본처의 재산이 얼마인지 저는 많은 줄 알았어요.
음.
이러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본처의 재산이라는 거는, 당신이 얘기한 재산이라는 거는 치과의사가 죽었을 때에 재산이 그것밖에 안 된다라는 걸 자기가 어떻게 알겠어요?
응,
라고 하잖아.
응, 응.
근데 이 경우에는 인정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나는 봐.
왜냐하면은 동거 기간이 6년이야.
음, 음,
상간녀하고 치과의사. 그러면 치과의사 그놈이 암에 걸렸다. 간암인가 이런데 간암에 걸렸다라는 거 뻔히 알고 있을 것이고 얼마 못 살 것이라는 거 알고 있을 것이고 그 다음 6년 동안 동거했으면은 샅샅이 알고 있다고 봐야지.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저희 본처하고 딸한테 남겨진 재산이 얼마 안 된다라든지 전세집에 살고 있어서 3억짜리 그것도 3억.
응. 알고도 남았겠어. 치과의사 맞아요? 분명히 다 재산을 그 사이에도 다 빼돌렸을 거야.
빼돌려서 저 꽃뱀한테 동거녀, 아, 저 상간녀한테 갔을 가능성도 있지.
꽃배. 상간녀한테.
그러니까 이 사건은 단순히 기사에 나와 있는 것 이상의 추측할 수 있는 사정들이 많아.
응,
그치? 지금 얘기한 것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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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내가 생각할 때는 유류분 반환 청구 충분히 가능하고 돼야 하지.
가능. 응, 응.
그게 정의지.
그렇지. 그리고 두 번째는,
손해배상 소송 당신이 했던 거.
응, 응. 두 가지는 무조건.
이거는 기사에도 없던 거야.
음.
우리 법무법인 개인 당신이. <laughs> 어.
막 내가 내 입으로 말하는 거하고 듣는 거하고는 좀 기분이 다르다.
아, 그래?
<laughs> 개라고요?
아, <laughs> 법무법인 강하지.
그만해요, 오늘은.
응, 알았어.
왈왈. 안녕.